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무릎이 아플 땐 걷기도 어렵고 일상생활이 힘들어지죠. 오늘은 하루 삼 분만 투자하면 무릎이 한결 편해지는 아주 쉬운 스트레칭을 소개해 드릴게요. 무릎 관절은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기 쉬워요. 특히 많이 걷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면 관절 주변 근육이 부담을 받게 되죠. 그래서 관절 자체보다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운동이 무릎 건강에 아주 중요하답니다. 첫 번째 운동, 허벅지 앞쪽 강화 스트레칭. 의자에 바르게 앉아주세요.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허벅지에 힘을 주고 십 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운동, 무릎 안쪽 풀어주기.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앉아주세요. 무릎을 안쪽으로 살짝 당기듯 움직이세요. 천천히 십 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 운동, 무릎 돌리기. 발끝을 바닥에 대고 무릎으로 작은 원을 그리듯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 오 회, 반대 방향 오 회 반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동작 중 아프거나 무리가 되는 느낌이 든다면 바로 멈추시고 천천히 호흡하면서 따라해 주세요. 잘 따라오셨나요? 이렇게 하루 삼 분만 해도 무릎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편안해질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시간에는 허리 건강을 위한 루틴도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